스냅에 너무나 확신이 있었어. 아, 깜짝이야.
삼 일에 한 번 감자탕을 안 먹으면 입에 가시가 돋는다는 사람이 뜸하니까 궁금하잖아.
그 아줌마의 말대로라면 나는 감자탕을 굉장히 좋아했고 외상을 밥 먹듯이 했던 사람인데.
영감님, 여기!
아니 예전에도 나를 누가 영감님이라고 불렀는데.
아이고, 영감님. 이런 데서 다 보네? 그 정보 죽이지. 벌써 한몫 잡은 거예요?
그래, 그 사기꾼. 그럼 그 영감님이 검사 영감님? 아니 잠깐만. 내가 상당히 똑똑하고 임기응변도 좋고 갖가지 법에 대해서도 쫙 깨고 있고 검찰청 앞에 아는 사람도 있고 날 영감님이라고 부르는 사람까지? 이건 나 혹시?
한주에서 도와줬다고 기사 난 다음부터 사람들이 제가 무슨 떼돈이라도 번 줄 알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길 왜 가가지고.
누구랑 약속이 있었던 게 아닐까요? 아, 혹시 남편분 핸드폰은 보셨는지.
차 안에서 같이 박살났어요.
그럼 전화번호라도 좀 알 수 있을까요? 지병은 최근에 부쩍 심해지신 겁니까?
아니요. 심해진 건 십사, 오 년 정도 됐나? 공장 다닐 때 화재 사고를 당하고 나서. 어, 그러고 보니까 그 공장도 한주그룹 공장이었는데 한주 패션이야.
한, 한주 패션이요?
공장에서 불났을 때 기숙사에서 자고 있었는데 다행히 누가 방마다 문을 두드려서 깨워주는 덕에 갇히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구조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바람에 트라우마가 생겼는지 그때부터 발작이 좀 심해졌어요.